둘이 뭐 이렇게 관찰하면서. 지호야, 뭐 이렇게 먹고 있어? 나무. 나무. 지호야. 어디로 가야 되지? 저기로 나가야 되나?
어, 롯데마트가 일로.
큰 길에 있잖아.
응.
처음 봐, 여기 오면서.
그니까.
어떻게?
지금 엄마 차키 줘.
올라오세요.
조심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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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퇴.
퇴해야지, 지호야.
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
오물오물하고. 자. 오물오물하고 태. <laughs> 왜? 오물오물하고.
왜? 지호야, 오물하고 해야지.
엥? 먹었어, 지호? 봐봐. 봐봐. 오물오물오물 퇴.
옳지.
너 손에다가 하면 어떡해, 태를.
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, 이렇게 잡고. 그렇지. 오물오물오물오물 퇴. 그렇지.
옳지.
잘 자 해줘.
어때?
응, 잘 자. 빠빠이.
빠빠.
응. 빠빠.
응.
먼저 엄마. 하야 진짜 엄마. 엄마 안녕해.
엄마 안녕해줘.
저 엄마 안녕해.
<laughs> 지호야, 엄마 봐봐. 유지호. 남아있나 보던데?
왜 땀 흘려?
더웠나 봐, 지호. 습해가지고.
피곤해? 침대에 좀 누워봐 그러면. 일로 와봐.
빠이빠이. 지호, 아빠 빠빠, 엄마 빠빠. 빠빠.
전복 완료. 파스타 드릴게요. 전복 옆에 이요.
바바.
빠방.
이호 빠방 어딨어? 오늘은 다리 안 보. <laughs> 똥 다 쌌어? 이제 가도 돼? 지호 가자 이제. 지호야 집에 가서 치우자 똥. 일로 와. 빠빠이 하자. 아가 똥 빠빠이.
집에 가서 열어줄게.
일로 와. 지호야 저거 뭐예요?
맞아.
바도. 바다.
까까.
까까?
응.
까까 어딨어? 까깍이 있어요 저기?
응.
저거 오리야. 오리 아니야. 배야 배. 배.
아빠.
맘마 먹으러 가자.
엄마. 아빠, 아빠.
아빠 손 잡아.
아빠 손 안 잡아요? 아빠 손?
어? 아니야 신발 안 벗어도 돼. 신발 안 벗어도 돼.
아빠.
어 그거 틀어.
아빠.
다 챙겼어. 어? 괜찮아.
아빠.
안 타보지 않았어? 타봤나?
되는 거 맞나? 뭐 안 되는 거 같은 게 없네. 아, 그냥 제 내장된 그것만 있는 건가? 옳지! 옳지! 응.
어렵게 춘다, 지호. 야, 영어 버전이네. 아빠. 거기네, 이거. 또. 또. 우와, 어려운 거 춘다, 지호, 오늘. 우와. 우와. 우와, 그게. 우와. 눈곱 닦고, 옳지. 저 목은, 목도 닦아야지, 목. 옳지. 코는, 코 풀어야지.
자, 고개 숙여주세요.
아이, 착하네.
이렇게 앞에 봐.
고개 이렇게, 이렇게 숙여주래, 이렇게.
옳지.
옳지.
이렇게 숙여줘.
이렇게, 옳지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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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이렇게 하자.
이 하는 거야.
이 해보자. 이렇게, 요렇게 할머니처럼. 네가 해줘봐.
이렇게.
이렇게.
할머니처럼 지워.
옳지. 이렇게. 이렇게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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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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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지호야, 지호야. 저기 손가락 넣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엄마 저기 손가락 넣는다? 안 돼요? 지호는 넣으면 안 돼요? 돼요, 안 돼요? 지호도 손가락 넣어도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